안녕하십니까. 천민에서귀족까지 철판 김선생입니다. 이번에는 주식에서 6월 중간배당금을 주는 주식들에 대해서 좀 알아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중간배당이란 것은 회사가 결산, 그러니까 연말이 아닌 사업연도 중간에 하는 배당입니다. 이 중간배당을 받으려면 배당 기준일, 즉 6월 말일 기준에서 이 거래일 전까지 매수를 해야 하는 건데요. 여러분들이 혼돈하기 쉬운데 이 거래일 전이라고 하면 6월 27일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중요한 것은 토요일, 일요일은 배제를 하고 생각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간 배당금을 받으려면 19년 6월 26일 그날 하루만 보유하고 있다고 한다면 중간 배당금을 받게 될 수 있는 겁니다. 2019년 6월 중간 배당을 하는 기업만도 한 49곳 정도가 된다라는 기사를 제가 봤었습니다. 제가 하나하나 분석해드리면서 뭔가 좀 조언을 드릴 수 있으면 좋은데, 제가 이번 중간 배당주 관련해서는 일일이 좀 검토 드릴 여력이 안 돼요. 그래서 그냥 참고하실 수 있는 부분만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6월 중간 대표 배당주입니다. 모두가 많이 알고 있죠. 아이엔지생명으로 오렌지라이프, 그 다음에 교육 쪽 관련해서 청담러닝, 씨엠에스에듀, 그리고 최근 뉴스 많이 나오고 있는데 대교, 과거부터 꾸준하게 배당주로서의 강자의 자리를 위치하고 있는 삼양옵틱스, 대표적인 중간 대표 배당주고요. 그리고 올해 새롭게 이제 처음으로 중간 배당을 하겠다라는 업체들이 있죠. 원래는 배당주 쪽에서 굉장히 유명한 업체였죠. 천일고속, 그 다음에 기타 롯데지주, 미원에스씨, 에코마케팅, 해마로푸드서비스, 현대모비스, 제이에스코퍼레이션 등이 새롭게 중간 배당 업체로 이번에 이름을 올리게 됐습니다. 근데 이런 중간 배당주 관련돼서 제가 좀 설명을 올려드리는 시점이 좀 늦었어요. 보통은 사실 좀 더 전에 적어도 이런 중간 배당주 같은 경우에는 지금으로부터 한 일주일 정도 전에는 매수를 했다가 오히려 오늘이나 아니면 지난 금요일이나 이때를 활용해서 최대한 주식들을 팔고 차익을 올리는 것들이 목표인데요. 큰 돈이 아니라 3%, 4%, 제가 늘 얘기하는 은행 이자보다만 높다면 그렇게 미리 사서 파는 전략을 펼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근데 일단 설명드리는 게 1차 거래 시점은 지났으니까 2차 거래 시점으로 얘기를 드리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6월 26일 하루만 보유를 하게 되면은 무조건 여러분들은 중간 배당금을 받게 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중간 배당금을 받는 거는 확실한데, 그렇다면 그날 하루 보유를 했다고 해서 6월 27일 그 다음 날이 되면 무조건 주가가 올라 있을 것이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6월 26일 하루에도 주가가 춤을 추게 될 수도 있고, 장 막판에는 오히려 좀 매수가 나올 수도 있지만 장 중반이나 초반에는 오히려 약세로 밀리는 수도 생기게 되는데요. 일단 6월 26일 날 하루 보유를 하는 것은 6월 27일 날에는 배당락이 발생할 확률이 오전 장 시작과 동시에 발생하지 않는다고 해도 반드시 장 중반에 나올 확률이 높으니까 이런 부분들을 일단 다 지나서 한여름이나 연말까지 들고 가실 분들만 사실은 26일 날 보유를 하는 그런 전략을 펼치는 게 맞습니다. 일단 그래도 적혀 있지만 배당금을 선택할지 아니면 배당락이 된 이후에 오히려 주식을 노려서 투자를 할지는 투자자분들 각자의 판단이 필요합니다. 다만 이렇게 배당금을 중간 배당금도 챙겨주고 연말 배당금도 챙겨주는 회사는 여름에 그리고 또 이제 12월 연말이 되면 분명하게 가치를 재평가받는 그러한 시간이 오기 때문에 일일이 그렇게 매수 매도를 막 번거롭게 많이 하지 않더라도 수익이 날 확률이 다른 주식보다는 높은 게 사실이니까요. 참조하십시오. 네, 전 세계적으로 금리 인상의 분위기를 타고 있던 부분이 최근 일주일 전이었나요? 갑작스럽게 다 우리나라를 포함해서 미국도 그렇고 전 세계가 금리 인하로 갑자기 방향을 틀고 있죠. 이렇게 시장이 급변하기 때문에 사실 주식이 됐든 부동산이 됐든 함부로 말씀드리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것이 채권을 포함해서요. 늘 강조드리는 얘기 오늘도 다시 한번 강조드려도 부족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매수 매도에 따른 이익과 손실의 책임은 100% 매수인 매도인, 즉 여러분이 지게 된다라는 거, 이익도 여러분들이 100% 갖게 되지만 그 선택에 따른 손실도 100% 여러분이 갖게 된다라는 거. 제가 어떤 조언을 드리고 어떠한 종목들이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알려드려도 그것은 단순한 조언일 뿐 아무 의미 없다라는 것 다시 한번 인지하시고 신중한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철판 김선생이었습니다.